제1회 1번 문제 불러놓기를 35원이요. 빼기를 2원이요. 넣기를 93원이요. 빼기를 2원이요. 넣기를 47원이면 2번 문제 불러놓기를 80원이요. 빼기를 2원이요. 넣기를 27원이요. 빼기를 2원이요. 넣기를 94원이면 3번 문제 불러놓기를 95원이요. 빼기를 1원이요. 넣기를 81원이요. 빼기를 2원이요. 넣기를 60원이면 4번 문제 불러놓기를 30원이요. 빼기를 1원이요. 넣기를 41원이요. 빼기를 2원이요. 넣기를 65원이면 5번 문제 불러놓기를 29원이요. 빼기를 2원이요. 넣기를 19원이요. 빼기를 2원이요. 넣기를 56원이면 6번 문제 불러놓기를 46원이요. 빼기를 2원이요. 넣기를 19원이요. 빼기를 4원이요. 넣기를 58원이면 7번 문제 불러놓기를 13원이요. 빼기를 5원이요. 넣기를 68원이요. 빼기를 2원이요. 넣기를 85원이면 8번 문제 불러놓기를 76원이요. 빼기를 2원이요. 넣기를 21원이요. 빼기를 1원이요. 넣기를 82원이면 9번 문제 불러놓기를 64원이요. 빼기를 5원이요. 넣기를 86원이요. 빼기를 2원이요. 넣기를 59원이면 10번 문제 불러놓기를 42원이요. 빼기를 2원이요. 넣기를 86원이요. 빼기를 2원이요. 넣기를 71원이면 수고하셨습니다.